싼타페 이십오 년형과 이십육 년형의 달라진 점은 기본 사양 Exclusive의 상품성 강화입니다. 기본 trim의 전자식 변속 칼럼 진동 경고 기능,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옵션이 기본 탑재되면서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보다 칠십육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구성이네요. 설득력 있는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올림픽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바로 그 차, 현대자동차 싼타페가 이십육 년식으로 팔월 칠일부터 출시되었죠. 뭐가 달라졌는지 살펴보고 나만의 dream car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떤 옵션들을 골라야 후회 없는 선택이 될지. 오늘 만들어볼 싼타페는 실제 출고드린 구독자 고객님의 견적을 바탕으로 구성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조합이 탄생이 됐을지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현대자동차 홈페이지 모델 싼타페 클릭 후 싼타페의 심장부터 고를 수가 있는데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더블유디 모델입니다. 요즘 대세는 역시 하이브리드죠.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은 물론 뛰어난 연비와 친환경차 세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조합입니다. 팁 하나 드리면 연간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이하신 분들은 일반 가솔린을 보시는 게 이득일 수 있거든요. Exclusive 기준으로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차량가가 사백육십오만 원 차이가 나는데 휘발유 천육백육십육 원 기준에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싼타페 가솔린 연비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일 년 유류비 약 삼백삼만 이백이십칠 원, 싼타페 하이브리드 연비 리터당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일 년 유류비 약 이백십오만 구십일 원, 연간 유류비 절감 효과가 대략 팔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기준이면 오 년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옵션 값을 뽑습니다. 일반 가솔린도 차체 대비 연비가 좋기 때문에 내 실제 주행거리와 지출 계획을 잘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다음은 시트 구성입니다. 보통 육 인승 이 열 독립 시트를 추천드리는데 오 인 구성 가족이 탈 차량이라 오 인승으로 봐보겠습니다. 이에서 사 인 가족분들은 육 인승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삼 열을 접어서 트렁크로 이용하시기 때문에 이 열이 정말 쾌적하거든요. 다음 구동 방식은 만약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 계시거나 오프로드 주행을 즐기신다면 이백만 원을 추가해 사륜구동 시스템을 고려해 볼 수 있지만 일반적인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이 대부분이라면 연비 효율이 좋은 이더블유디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새롭게 도입된 H픽 trim은 사천오백칠십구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름처럼 고객 선호 사양을 중심으로 구성된 trim인데 선택 옵션에서 사양을 자세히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싼타페 이십오 년형과 이십육 년형의 달라진 점은 기본 사양 Exclusive의 상품성 강화입니다. 기본 trim의 전자식 변속 칼럼 진동 경고 기능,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옵션이 기본 탑재되면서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보다 칠십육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구성이네요. 설득력 있는 이상입니다. 또 한 가지의 변화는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추가되었고 H픽 trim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skid plate, 범퍼 몰딩 등 외부 장식 요소를 all black으로 꾸며주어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캘리그라피에서는 Black Ink Plus 패키지를 추가할 수 있죠. 다음은 싼타페의 얼굴과 같은 외장 색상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선택하신 색상은 바로 creamy white pearl입니다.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에 은은한 펄감이 더해져서 싼타페의 웅장한 디자인을 더욱 돋보게 해주는 색상이죠. 역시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 중 하나입니다. 나중에 판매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외장 화이트나 블랙이 좋습니다. 내장 색상은 pecan brown입니다. 밝은 브라운 톤이 실내를 더욱 넓고 아늑하게 만들어주고 블랙 시트가 깔끔하긴 하지만 이렇게 pecan brown 시트를 선택하시면 훨씬 더 특별하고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옵션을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 품목부터 볼까요? 육 단 변속기 칼럼식 기어 노브가 포함되어 있고 안전사양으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었죠. 보행자나 자전거, 교차로 대항차, 정면 대항차, 충돌 위험 경고 후 충돌 위험이 높아지면 자동으로 제동까지 도와줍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량이 깜빡이 없이 차로를 넘어갈 경우 클러스터에 경고하고 steering wheel을 제어하여 안전하게 주행 차로를 유지하도록 보조해주죠. 차로 이탈 방지 초도, 차로가 미인식되는 구간이 나오면 전방 차량을 인식해 조향을 도와줍니다. 그 밖에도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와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가 기본으로 들어가네요. 한 단계 윗사양인 프레스티지에는 교차 차량과 추월시 대형차 측방 접근차 회피 조향 보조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주행 시에도 후측방 충돌 방지를 도와주네요. 여기에 H픽 trim에 추가되는 지능형 안전사양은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후방주차 차량을 감지해서 운전자에게 경고하고 필요시에는 브레이크 제어를 통해 후방주차 충돌 방지를 보조해주죠. 이미 하위 trim에서 많은 안전사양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눈에 띄는 변화는 없네요. 자, 내장 사양을 보니 이제 진짜 이십육 년형에 새로 출시한 trim H픽의 진가가 보여집니다. 딱 맞춤형 슈트같이 편의 옵션이 잘 들어가 주는데요. 내장재도 tray 커버나 door armrest, 그리고 콘솔 사이드부, 센터 콘솔의 측면을 얘기하죠. 피부에 닿는 부분을 인조가죽으로 감싸주고 headlining이나 pillar 쪽 melange 니트 내장재에서 스웨이드 재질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metal door scuff 메탈 페달과 실내 인테리어 꽃 ambient light가 들어가주네요. 시트에는 ErgoMotion 시트가 시트 내 공기주머니를 제어해주고 천연가죽 시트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착체감이 예술이 됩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와 거기에 일 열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들어가 허벅지의 피로감을 덜어주네요. Exclusive와 프레스티지 등급의 Parking Assist Plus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었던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식 steering wheel까지 H픽 trim에 뺄 게 없네요. 풀옵션인 캘리그라피까지 삼백만 원을 더 주면서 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캘리그라피에는 내외장이 더 돈 쓴 만큼 퀄리티가 높아지죠. 캘리그라피 전용 디자인으로 외장을 꾸며줄 수 있고 이십 인치 전용 휠과 캘리그라피 전용 그릴과 garnish, intake 그릴, skid plate가 들어가고 블랙 high glossy cladding과 창문 마감이 변경이 있습니다. 내부는 나파 가죽 시트, 디지털 센터 미러와 투톤 가죽 steering wheel 정도가 있겠네요. 다시 H픽 trim으로 돌아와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보면 dual wide sunroof 개방감을 위해서 넣어주시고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열두 개의 스피커 외장 앰프가 추가되니 넣어주십시오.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는 운전자의 즐거움을 한층 더 끌어올려줍니다. 나는 음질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 오디오 시스템만으로 충분하시겠지만 귀가 즐거운 driving을 원하신다면 고민 없이 선택하세요.
똑같은 노래가 다른 곡으로 바뀝니다. 빌트인 캠 투 고해상도로 야간 화질도 좋아져서 밤에도 다 식별이 가능하고 음성 녹음도 됩니다. 마이 현대 앱으로 영상 확인 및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증강현실 내비를 써보니까 초행길에 직관적으로 길찾기가 쉽더라고요. 꼭 넣어주십시오. 이십 인치 휠은 too much 느낌이 좀 있어서 빼겠습니다. 캘리그라피 이십 인치 휠이 더 이쁘긴 해. 휠이 커질수록 승차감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연비에 소폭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다른 건 굳이 필요 없지만 사이드 스텝만 집에 아이가 있다면 고려해볼 만합니다. 또 상대방 도어가 열릴 때 가장 먼저 닫는 부분이 사이드 스텝이 되기 때문에 문콕 방지에도 상대방 차가 세단이라면 효과가 좋습니다. 액세서리는 패스할게요. 자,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옵션을 선택한 결과 최종 차량 가격은 세제 혜택 후 사천팔백팔십오만 원이 되었네요. powertrain부터 외장, 내장, 그리고 꼭 필요한 옵션까지 알차게 구성한 싼타페가 완성되었습니다. 바로 신차올림픽 장기렌트 금메달 견적서 안내 드릴게요. 이십육 년형 The All New 싼타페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이륜 오인승 H픽 trim, 옵션 dual 선루프, 빌트인 캠, 증강현실 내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총차량가 사천팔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육십 개월 초기 비용 제로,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이십육 세 이상 보험 적용 시 월불입금 육십삼만 원, 선수금 삼십 퍼센트 시 삼십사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국내 렌트사 중 가장 저렴한 렌트사로 선정하였으며 장기 렌트에는 월 납입금 안에 보험비, 세금, 부가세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수입차 및 국산차 국내 최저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신차올림픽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올림픽이었습니다.